익힘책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익힘책 40쪽부터 43쪽까지 스스로 풀어본 다음 선생님과 함께 풀어봅시다. 먼저 40쪽 1번입니다. 0.3 더하기 0.5가 얼마인지 알아보세요. 전체 크기가 1인 모는 종이에 0.3만큼 파란색으로 색칠하고 0.1, 0.2, 0.3 세 칸. 이어서 0.5만큼 파란색으로 색칠해보세요. 자, 일단 0.3만큼 빨간색. 그 다음 이어서 0.5만큼 파란색. 0.1, 0.2, 0.3, 0.4, 0.5 여기까지 파란색. 자, 여기까지 파란색이고, 아이고, 여기까지 빨간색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0.3 더하기 0.5 얼마인가요? 0.1, 0.2, 0.3, 0.4, 0.5, 0.6, 0.7, 0.8, 0.8이죠. 0.8이 됩니다. 2번 수직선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0.5 더하기 0.2를 한 거죠. 왜? 두 칸 더 갔어요. 0.5 더하기 0.2 해서 얼마가 나왔죠? 0.7이 나온 겁니다. 0.5 더하기 0.2는 0.7. 다음 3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0.8 더하기 1.5입니다. 자연수 더하는 것처럼 하면 되죠? 8 더하기 5는 13이죠? 3 쓰고 1 올려요. 그러면은 1 더하기 1에서 2, 2.3이고 소수점 그대로 내려와서 찍어주니까 2.3. 4번입니다. 계산해보세요. 0.3 더하기 0.6은 세로식 뭐 굳이 안 써도 되지만 그래도 써볼게요. 6 더하기 3은 9. 그러면 0.9겠죠? 얘는요. 1.6 더하기 0.8. 6에서 8 더하면 14. 그럼 2.4겠죠? 얘는요. 9 더하기 9는 18. 그럼 3이죠? 3.8. 8 더하기 4는 12, 1 올라가고 1 더하기 3은 4 더하기 1은 5. 소수점 찍어서 5.2.
참 쉽죠? 자, 그 다음 깜짝 문제 해볼까요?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5분의 7, 5분의 9 누가 더 크죠? 그렇죠. 분모 똑같으니까 분자가 더 큰 5분의 9가 더 큽니다. 2분의 5, 2와 2분의 1 누가 더 클까요? 2분의 5는 대분수로 바꾸면은 2와 2분의 1이죠? 둘이 똑같아요. 다음 얘는요. 2와 4분의 1, 1과 4분의 3 누가 더 클까요? 자연수가 더 큰 2와 4분의 1이 더 크죠? 그 다음에 2와 6분의 4, 6분의 13 누가 더 클까요? 얘는 대분수로 바꾸면 2와 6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더 크겠죠? 자연수는 똑같지만 자연수 분모 똑같고 지금 분자가 얘가 더 커요. 그래서 얘가 더 큰 숫자입니다. 깜짝 문제까지 풀어보았고요. 다음 5번입니다. 두 달 전에 강낭콩의 길이를 재었더니 0.4m였습니다. 0.4m. 오늘 다시 재어보니 두 달 전보다 0.5m가 더 자랐습니다. 0.4였는데 0.5m가 더 자랐대요. 그러면은 총 몇 미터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둘이 더 해야겠죠? 그러면은 0.4 더하기 0.5니까 정답은 0.9가 되겠습니다. 아이 쉬워. 그 다음 6번. 슬기와 지혜가 생각하는 소수의 합을 구해보세요. 내가 생각하는 소수는 0.1이 25개 있어. 그럼 뭐죠? 2.5죠? 내가 생각하는 소수는 1의 자리 숫자가 5이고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3인 수야. 그럼 5.3이죠? 그럼 두 개 더하면요. 2.5 더하기 5.3이니까 1의 자리 더하면 8. 소수 첫째 자리 더하면 8, 1의 자리 더하면 7. 그래서 7.8이 됩니다. 7.8. 자, 그 다음이요. 다시 1번입니다. 0.8 빼기 0.5가 얼마인지 알아보세요. 0.8에서 0.5만큼을 빼면은 얼마가 남죠? 0.3이 남죠? 0.8에서 0.5만큼 지워준 거예요. 지워주니까 이만큼을 지워주니까 0.3 이만큼만 남아서 0.3이죠. 2번 전체 크기가 1인 모는 종이에 색칠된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지금 1.5에서 얼만큼 지웠죠? 0.1, 0.2, 0.3, 0.4, 0.5, 0.6, 0.7, 0.8. 0.8만큼 지웠어요. 그래서 얼만큼 남았죠? 1, 2, 3, 4, 5, 6, 7, 0.7 남았습니다.
1.5 빼기 0.8은 0.7. 더 15 빼기 8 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낸 것과 같지요. 그 다음 3번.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자, 1.4 빼기 0.8 해볼까요? 1.4 빼기 0.8. 4에서 8 못 빼요. 꺼져요. 10에서 8 빼면 2, 2 더하기 4는 6, 0 빼기 0은 0, 0.6. 1.7 빼기 0.9. 7에서 9 못 빼요. 꺼져요. 10에서 9 빼면 1, 1에서 7 더하면 8, 0에서 0 빼면 0, 0.8. 누가 더 크죠? 0.8이 더 큽니다. 그 다음 4번. 계산 결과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이거 두 개 빼면요. 9 빼기 5는 4, 0.4. 2 빼기 1.5. 이거 어떡하랬죠, 선생님이? 자연수 뒤에는 점이 숨겨져 있는 거라 그랬어요. 즉 2.0 빼기 1.5와 같다고 했죠? 그럼 0에서 5를 못 빼니까 꺼줘야겠죠. 10 빼기 5는 5, 1 빼기 1은 0, 0.5예요, 얘는. 얘는 풀어볼까요? 3.7 빼기 2.8 빼면요. 10에서 8 빼면, 꺼주죠. 10에서 8 빼면 2 더하기 7은 9, 2 빼기 2는 0, 0.9. 3.2 빼기 2.8은요. 꺼주고 10에서 8 빼면 2 더하기 2는 4, 2 빼기 2는 0, 0.4. 얘랑 얘랑 같네요. 그럼 1.5 빼기 0.6은요. 1.5 빼기 0.6. 5에서 6 못 빼요. 꺼줘야겠죠. 10에서 6 빼면 4. 4 더하기 5는 9. 그럼 0.9네요. 그럼 얘랑 얘랑 똑같고 1.7 빼기 1.2는 7 빼기 2는 5, 1 빼기 1은 0, 0.5. 0.5니까 얘랑 얘랑 똑같죠? 똑같은 것끼리 연결하시면 됩니다. 다음 분수의 덧셈입니다. 오, 오랜만이네요. 분수의 덧셈. 9분의 4 더하기 3, 7. 이거 어떻게 했었죠, 우리? 1과 7분의 9잖아요. 근데 이거 가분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랬어요? 대분수로 바꿔주죠? 9 안에 7 한 번 들어가요. 2와 7분의 2. 빼기네요. 얘 빼기 얘, 얘 빼기 얘. 1과 7분의 3.
얘 빼기 얘, 얘 빼기 얘인데 2에서 4를 못 빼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받아내림이 필요하다고 했죠. 얘를 변신을 시켜줍니다. 3과 5분의 7 빼기 2와 5분의 4는 지금 변신만 시켜준 거고 이제 빼는 거예요. 이제 얘 빼기 얘, 얘 빼기 얘 하면은 1과 5분의 3입니다. 넘어갈게요. 5번. 물병에 물이 1.3리터 들어있습니다. 수일이가 운동을 한 다음 마시고 남은 물은 0.8리터입니다. 수일이가 마신 물은 몇 리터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1.3리터 빼기 0.8리터겠죠? 그럼 1.3 빼기 0.8이니까 3에서 8 못 빼니까 꺼줘야겠죠? 10에서 8 빼면 2, 2 더하기 3은 5. 그럼 0.5예요. 정답은 0.5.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6번. 도영이와 슬기가 종이 비행기를 날리고 있습니다. 도영이의 종이 비행기는 6.1m를 날아갔고 슬기의 종이 비행기는 3.3m를 날아갔습니다. 누구의 종이 비행기가 얼마나 더 멀리 날아갔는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누구의 종이 비행기가 얼마나 더 멀리, 멀리 날아갔냐고 물어봤으니까 뺄셈을 해야겠죠. 일단 누가 더 멀리 갔어요? 도영이가 더 멀리 갔죠. 더 멀리 간 거에서 조금 날아간 거를 빼세요. 6.1 빼기 3.3이에요. 그럼 6.1 빼기 3.3 하면 1에서 3을 못 빼니까 꺼줍니다. 10 빼기 3은 7, 7 더하기 1은 8, 5에서 3 빼면 2, 점 찍어주니까 2.8. 그럼 누구의 비행기가 멀리 갔죠? 이 6.1은 도영이의 비행기예요. 도영이의 비행기가 얼만큼? 2.8m 더 멀리 날아갔습니다. 여기까지 수학 익힘책 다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 꼭 틀린 문제, 모르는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고 모르는 거 선생님께 꼭 물어보세요. 여기까지입니다.